오랜만에 또 매번 받을 때마다 기분은 좋지만 그만큼 저한테 기대하는 부분들이 높아지니까 한편으로 또 부담이기도 해요. 근데 또 가수는 항상 그런 문제들과 고민과 그런 뭔가 상황을 자꾸 자꾸 이렇게 성장해야 되는 또 직업이다 보니까 또 이것도 잘 받아들여야죠. 네. 아무튼 기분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
이번에 몇 번째?
이번에 8번째.
와. 태주 날개한테 한마디.
날개, 항상 뭐 날개는 뭐 저한테는 진짜 안 아픈 손가락이 아니에요. 진짜 너무 아픈 손가락이 항상 생각나고, 예, 걱정되고. 근데 저한테 너무나 또 응원과 또 찬사를 너무나 많이 해주는 완전히 단연 1등급이기 때문에 참 날개한테 또 좋은 선물이 된 것 같아서 또 되게 가수로서 또 기쁘고, 예, 그들 때문에 노래하고 그들 때문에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, 예, 저 가수 나태주는 그래서 뭐 함께 또 달려 나가야겠죠. 예, 날개들 너무 감사해요. Thank you 드릴게요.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오늘 좋은 시간이 됐을런지 모르겠네요.
됐어요.
예, 뭐 그 결과는 날개들이 만들어준 걸로. 예, 방송 나올 때까지 비밀로.
네.
<laughs> 너무 감사해요. 또 오랜만에 와가지고 커피차도 해주시고 또 무대도 이렇게 직관에서 또 볼 수 있는 기회가, 예, 행사장 빼고는 사실 많지 않을 텐데 또 무대 같이 함께 해줘가지고 여러분 목소리도 잘 담기고 해서 더 기운 많이 받아가지고 에너지 넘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
네.
한 주 잘 보내시고, 네. 식사 잘 챙겨 하시고, 네. 항상 건강 잊지 않으시는 거 알죠? 네. 운동하셔야 됩니다.
네.
귀찮다고 안 하시면 안 돼요.
네.
가수가 운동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<laughs> 안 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, 알겠죠? 밥 잘 챙겨 드시고, 안전운전 하시고 귀가 잘 하세요.
네.
알겠죠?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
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최고 최고. 날개들이 만들어줬으니까요. 네.
너무 멋졌습니다.
감사합니다.
몸 조심해요.
네, 몸 조심할게요.
사랑하세요.